뭐야, 왜 쟤, 쟤, 왜 일로 와? 어? 뭐지?
안녕하세요.
얘 뭔데? 어? 우와, 잡았다! 씨! 뭐가 나올까? 제이스! 제이스 확인이요. 난입이네요. 조금 생각하면서 합시다. 이럴 생각은 없었는데 어, 잘 피했고. 뭐 올 거야? 어, 미안. 막 그렇게 패글 수 있을 것 같진 않은데. 아, 이속 빨라 이거. 이속, 아니 아무것도 없으면서 이속 왜 이렇게 빨라 쟤. 아이 진짜. 아이 진짜. 어이 겁나 빠르네 진짜. 왜 이렇게 아파? 갑자기 여기서 이렇게 날라오지 않는 한? 아, 일단 라일라이가 나와야 뭐 제이스를 잡든지 말든지 하는데 난입이라 좀 많이 힘드네. 와, 잘, 잘 쨘다잉. 아! 아이씨, 꼭 그렇게 때려야만 후련이냐? 어? 아래쪽. 그렇지. 철권 무빙. 어떤 템 갈지 좀 생각을 좀 해봅시다. 어어, 야 저거 못 맞추면 잘 끌었는데 이거? 제리 제리. 어우, 이득을 보긴 봤거든요? 아, 근데 제리 못 잡은 건 좀 아깝다. 아, 이거 갈만하지 않나? 뭐야 이거? 돈이 좀 안 나오는데. 뭐야, 왜 쟤, 쟤, 왜 일로 와? 어? 뭐지?
안녕하세요.
얘 뭔데? 어? 우와, 잡았다! 씨! 오, 쉣! 오, 빤스로, 빤스로, 빤스로. 룰루룰루룰루룰루. 룰루, 룰루와, 룰루와 다이브. 야야야, 우야야, 우야. 캐리. <laughs> 말만 안 했으면 개멋있었을 텐데. 너무 천박했는데 방금. 나 가고 있거든?
헛! 아플. 여기까지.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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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 뺏어가지 마. 좋았어. 미니언 다 먹어. 못 먹었어. 대신 바론을 먹었어. 제이스를 내가 이겨주면은 베스트. 어? 느낌이 쎄한데요? 느낌이 쎄한 건 너였고! 응? 느낌이 쎄한 건 너였고! 오이 제이스! 파워 슬랩 이 자식아. 바로 밀어버려. 까비. 오! 오! 거의 그냥 방금 마리오였는데? 오! 이거는 정령을 빨리 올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? 너무 아픈데요? 잡았고. 걸기만 하면 아, 나는 귀여운 다람쥐. 좋고. 우리가 그냥 부르자 이거. 오우! 와, 센즈! 어? 너 풀 없잖아. 아, 여기 까비. 그렇지. 모데가 해냈다. 벽공 너무 좋았고 뽀삐 형. 오, 천박한 top carry. 오. 어, 루시안. 아, nice. <laughs> 지지. 이렇게 천박한 top이 게임을 이겼다. 그럼 그 top의 tier는 어딜까요? 거기는 바로 다이아몬드 일. Oh yeah. 감사합니다.
Now I'm finally right here with you.